천팔백구십삼 년 만국박람회. 황제 고종은 조선을 알리기 위해 국악기와 유물을 시카고에 보냈다. 당시 대조선 사절단이 연회를 열었던 간즈홀. 백이십일 년이 흘러 이곳에서 과거와 현대를 잇고 동서를 접목하는 특별한 음악회가 열렸다. 장구 연주자 김소라의 Rhythm Connection. 어둠 속에서 스크린이 빛을 발한다. 도시의 편린들이 나타나며 전통음악의 장구가 현대의 댄스 리듬을 탄다. 이른바 audio visual art와 장구의 합주. 시드니의 작곡가 드보라 김은 시카고에 있는 장구 연주자 김소라와 원격적으로 작업을 해왔다. 국악의 음악 기호와 장구의 상징을 재해석한 영상에 맞춰 김소라의 장단은 더욱 강렬해진다. 전통적인 장구 연주회를 기대했을지 모를 관객들에게 실험적이고 혁신적인 첫 곡은 이날 음악회가 예사롭지 않음을 알려줬다. 두 번째 곡은 일반에게 더욱 생소한 형태의 연주, 이른바 electro-acoustic music, 즉 전자음악, 그리고 장구. 한국 악기와 사물의 소리를 체험하고 음향 디자인을 통해 창출한 현대음악에 장구의 소리가 더해진다. 김소라의 창이 구성진 가락으로 피어오르고 다양한 채를 활용한 두드림으로 음악을 강렬하게 몰아간다. 일반인에게 비교적 생소한 전자음악. 작곡가 최경미 교수의 작품이다.
아, 전자음악은 다른 거라기보다는 모든 밖에 있는 소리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우리가 좀 더 친숙해질 수 있는 그, 그 공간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장구 소리가 장구 그 전통적인 거에 국한되지 않고 이런 다른 소리도 함께 어울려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기타의 특수 기법을 총망라한 연주. 연주자 팀 존스는 자신이 작곡한 기타 산조를 펼친다. Harmonics와 tapping, 타악적 연출까지 기타가 낼 수 있는 최대한의 소리를 선보인다.
I used, you know, different kinds of scraping, sliding, rhythmic effects, hitting the guitar, harmonics, tremolo, rasgueado, classical guitar strumming derived from flamenco music. And I also used a special tuning of the guitar. It was not a standard tuning, it was a microtonal tuning. But that was all kind of inspired by the tabalim, like opening up a space and the shamanistic sort of roots of that rhythm, you know, that kind of inspired me to explore these alternate sorts of techniques.
기타와 장구가 매기고 받으며 두 연주자는 어느새 자진모리를 넘어 휘모리로 몰아간다. 즉흥적인 색소폰 연주, 현대음악적인 사운드, 재즈 선율, 국악적 가락들이 섞여 구릿빛 관을 통해 뿜어져 나온다. 곡의 제목은 색소폰 산조. 장단과 가락이 어색한 조화를 보이는 부분도 있었다. 하지만 그것 또한 즉흥 연주에선 쉽게 볼 수 있는 부분. 평소에 한국 풍물에 관심이 많았던 색소포니스트 제프 찬은 국악장단과 재즈 리듬의 공통점과 다른 점을 탐구해가며 곡을 만들어갔다.
I hear a polyrhythmic approach. Uh, there are multiple rhythms going on, and coming from a jazz thing, uh, um, <clears throat> that's very common, and, and some would say that's that's what defines the rhythmic drive of uh, the music. Uh, jazz is two versus three, three versus two, the constantly pushing and pulling against each other. And I hear a similar thing in the um, uh, Pungmul, Pungmul rhythms. Um, and I thought um, if I did collaborate with a, uh, uh, Pungmul drummer, there'd be some common commonality that we could rely on. So.
산조는 틀 안에서 다양한 기교를 구상하며 자유롭게 표현하는 음악. 김소라와 고현영의 타악 반주에 맞춰 제프 찬의 색소폰은 십사 분 동안 재즈와 국악의 만남을 산조로 연주했다.
길게 늘어지는 사운드 가운데 다채로운 타악적 효과를 더하는 장구. 반복적인 장단이 형성되며 음악은 몽환 속으로 빠져든다. 장단의 골격을 형성하는 퍼커션, 반복적인 리프를 구사하는 일렉트릭 기타, 장단의 힘을 더하는 장구, 거기에 바이올린과 또 하나의 기타가 더해지며 음악은 펼쳐진다. 선율적인 요소보다는 반복적인 리듬에 중점을 두었던 음악, 이른바 미니멀리즘이다. 복수윤회적인 리듬을 서서히 강렬하게 만들어가며 관객과의 교감을 유도했다.
I mean, it's all about the, that rhythm of the Janggu. It's, you know, it's a really pretty compelling sound and instrument, and um, you know, Andre and, and Leo and I are just there to, um, to support it, move it along, and move with it.
미니멀리즘 스타일답게 특별히 부각되는 악기가 없었지만 장구가 한 번쯤 치고 나왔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을 남긴다. 소리빛 팀의 풍물 연주 또한 관객의 많은 호응을 받았다. 최근 시카고 무대에서 많은 초대를 받고 있는 어린이 연주팀. 새로운 진열도 선보이며 계속 향상되고 있는 기량을 뽐냈다. 이어 장구 연주자 김소라의 설장구 무대. 이십 년 넘게 연주한 실력답게 여유로운 모습 가운데 다채로운 기교를 뽐냈다. 김소라는 천팔백구십삼 년 대조선의 만찬이 열렸던 그 무대를 누비며 이십일 세기의 경쾌하고 흥겨운 장구 연주를 펼쳤다. 김소라의 장구 프로젝트 Rhythm Connection, 오디오 비주얼 아트, 전자음악, 기타, 재즈 등 다양한 음악과 장구의 접목. 혁신적이고 실험적인 예술의 난해한 부분도 있었지만 관객이 쉽게 따라가고 공감할 수 있는 대중적인 부분도 수반해 성공적인 공연이었다고 평가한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프로그램 대부분이 이렇게 현대음악적인 게 많이 있었는데 어, 글쎄요, 장구라는 악기가 굉장히 이 울림을 주는 악기이고 또 현대 음악이었지만 그 다른 뮤지션들이 한국의 장단을 너무 많이 이해를 하고 이 진행을 했었던 작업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관객분들이 그거를 조금 어, 파악하시고 즐기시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역사의 수레바퀴 속에서 동서고금의 음악은 계승과 혁신이 수반되어 왔다. 글로벌 시대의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국 음악. 전통의 정수를 전하고 혁신의 실험을 선보이며 우리의 음악은 세계와 깊게 소통하고 있다.